이게 무슨...
어? 야.
뭐야, B 사이트 개 많다.
와, 이걸
가는 중.
와.
스파이크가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힘든데.
진짜 와. 죽을까요 어떻게?
F3 누를게요.
네.
오케이.
둘 다 너무.
기다려봐.
아군이
안 다른데?
셋 처치.
보여줄게. 떨어졌고. 텔 탔다.
적군이
이러면 엘보죠? 어, 오늘 샷 좀 매서운데.
예, 페빠.
욕탕 하나. 이거 숏 내가 볼 테니까 욕탕 볼 수 있나?
이쪽이야.
예를 좀요.
램프 들어갔어. 램프 하나 들어갔어.
빵만 믿을게요.
와, 욕탕 잘랐고.
좋아요. 램프 하나.
램프 하나 있어.
까줄게요.
충전이 필요해.
부활 있어.
잠깐만.
에이스 살리자.
램프 뭐 밀어줘야 돼 이거.
숏 보는 중. 숏 잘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라스트 몰라?
충전이 필요해.
램프 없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CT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
어디서?
좋았다. 숏에 슬로우 까줄게.
일단 숏에 둘.
하늘에서 유성이 떨어져요.
함정이 파괴됐어.
야, 나와봐.
여기다.
욕탕. 아? 기본이?
월샷
쉣, 너무 달아.
나이스 마무리.
연막샷 very nice.
포카 내가 한번 내 찍어줄게. 기다려.
욕탕 째는 중.
30초 남았습니다. 잘 숨었어야지.
에이다.
욕탕, 욕탕.
됐어.
아, 나 삥 맞았다. 욕탕 앞에 잡았어.
충전이 필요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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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대박,
바로 앞에 붙었다. 대박?
와, 형 진짜 무섭다. 형.
지렸다잉. 어? 다 뒤로 빠졌나 본데. 그러면 이제 틸탄 거 나 같은 경우 잡아 죽인다는 마인드. 어, 바이.
아, 까비. 저거 제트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와, 이거 캐릭터 확실하다, 형.
야.
진짜. 형,
아, 그 참 너무 달다.
빠졌는데? 저기야 메인만 째버리면
에이 들어온다. 들어온 거 잘랐어.
A 나이.
앞에 셀릭, 앞에 셀릭.
A 가자.
사이트 셀릭.
조심하세요. 베스 늦게 파요, 항상. 베스 있다 생각하세요.
아, 지금 베스 못 봐? 이거 벤치 앞에 하나 있어.
좀
트리플 몰라?
바로 안 하네.
아, 알갈 좀. 아, 텔 하나 탔고.
여기야.
거의 남아있네.
Nice.
충전이 필요해.
1 줄게 1 줄게 1 줄게.
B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엘보 먹어놓은 거 조심.
아니, 엘보는 없어. 얘 private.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대기.
설대면 가 설대면.
이거 근데 A 올 것 같은데? A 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Last 사이트 안에. 아, 안 보여요. 죽여. <laughs> Nice. 좋다. Elbow 막음. 커비 커비. Nice.
잠깐만.
사이트 안에 하나 더 들어왔다.
더 잘 숨었어야지.
Hookah 하나 탔어. 빼보실?
어, 여기 어디야?
빼고 다시 들어와봐. 텔 fake 한번 줘봐. 이러면 돌렸겠는데? 안돼, 내가 텔 사운드를 안 줘서 모르겠다 이거. 사이트 조용히 파봄.
30초 남았습니다.
훅, 그 Elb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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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bow.
엘보 하나?
안 설해봐. 나 이거 elbow에서 CT 오는 거 봐줄게. Hookah 깡으로 내려오는 거 봐야 되는데.
이거 long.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그러면 elbow 아니야? 들어왔겠는데. Nice!
Wow.
좋았다. 뭐야, A 가는겨? Let's go! 사이트 안에 있어.
뭐 있어?
램프 빠졌다.
뭐야 이거?
잘 싸웠어.
B를 파놨구만.
도망가 이.
좋아요 좋아요.
가보자 가보자 이. 15 깔아놨어. CT 들어올 듯?
내밀면 안 돼. 내밀면 안 돼. 어, 있어요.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좋았다.
공격팀 승리.
GG용. 개빡세다.
나이스! 아, 졸려.
어.
벽을 세웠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벽을 세웠어.
아, 이번 애들은 좀 안 쳐주네.
하나 처치.
A 여기 있다. 용 없을 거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실력이 부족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먼지.
그러니까 너 buy 안 했구나.
나 방금 말했잖아.
아, 이거 관전해야겠다. 개재밌겠다.
적 처치.
우와.
셋 처치.
맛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